자, 어, mesmerize, mesmerize. 옛날에는 수술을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옛날에 수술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마취약이 없었죠. 그러니까 손발을 묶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이게 메스머라는 저기 의, 의사 때문에 의사 이름을 딴 거예요. 여기 나오죠. 어, 메스머라는 의사 이름을 딴 겁니다. 이 사람이 최면술을 통해서 치료행위를 했어요. 그러면은 자, 어, 사람을 이렇게 묶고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 묶을 필요가 없어요. 그쵸? 어, 밧줄을 안 묶어도 돼요? 어, 안 묶지 마. 어, 매지 마, 라이즈. 됐죠? 밧줄로 매지 마. 밧줄로 매지 마. 됐죠? 놔둬, 라이즈. 놔, 놔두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Mesmerize. 음. 아, 다음에 anesthesia. 아, anesthesia. 이거 명사형 써봐. Anesthesia. 얘가 마취죠. 마취. Anesthesia. 마취예요. 마취시키다. 자, 마취 주사 맞아본 사람. 어디에? 치과에서. 자기는?
치과에서.
치과에서. 마취 주사를 딱 놨죠. 그리고 나서 뭐 해요? 뾰족한 거로 막 찌르면서 쑤시니 안 쑤시니 그러면은 뭐라 그래? 안 쑤시지요 해봐.
안 쓰시지요.
그렇죠? 어, 발음도 좋았어요. 안 쑤시지. 안 쑤, 안 쑤시지요. 됐습니다. 마취를 하면은 쑤시지 않아요. 됐죠? 어, 안 쑤시, 쑤셔요, 안 쑤셔요? 막 찔러 바늘로. 그러면 안 쑤시지요. 됐죠? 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